안녕하세요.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 우리가 법원 사건 번호 가소, 가단, 가합 굉장히 헷갈리죠? 기역니 디귿만 알면 쉽습니다.
사건부호 구분입니다. 민사사건 일 심은 가, 이 심은 나, 삼 심은 다로 표시하고 형사사건 일 심은 고, 이, 삼 심은 노도입니다. 가사사건 일 심은 드, 이 심은 르, 삼 심은 무로 표시합니다. 삼 심은 상고심으로 대법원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접수연도, 사건 종류, 일 년 번호가 기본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오 가단 일, 이, 삼, 사, 오는 이천이십오 년 접수한 민사 일 심 단독 만 이천삼백사십오 번째 사건을 말합니다. 민사사건입니다. 가단은 민사 일 심 단독인데 단독 판사는 판사 한 명이 재판하는 것입니다. 가소는 소액사건으로 소가가 삼천만 원 이하인 사건이고, 가합은 민사 일 심 사건으로 합은 판사 세 명이 심리하는 것으로 합의부 사건이라고 합니다. 일 심에서 이 심으로 넘어가는 걸 항소라고 하는데 사건부는 나이고 대법원 상고 사건은 다로 분류합니다. 형사사건, 사건부의 고단은 형사 일 심 단독 재판이고 고합은 형사 합의심입니다. 형사사건 고는 일 심, 노는 항소심, 도는 상고심으로 대법원 사건입니다. 참고로 고약은 약식사건입니다. 이혼사건 같은 가사사건은 드단 또는 드합으로 구분합니다. 드단은 일 심 단독, 드합은 합의심입니다. 항소하면 보통 이 심이라고 하는데 분류 기호는 르, 삼 심이라고 하면 상고심으로 무로 분류합니다. 회생사건은 회생 단독 사건인데 가령 개인회생을 하려고 했는데 신용채무액이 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신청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참고로 십억 미만인 경우에도 신청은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회생은 단독 사건으로 총채무 이십오억 원 이하인 경우 개인 채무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신청하는 파산 면책 사건은 하단 하면으로 구분되지만 동시 신청하고 단독 판사가 심리를 합니다. 회합은 기업회생이라고 하는데 법인이 신청하는 회생사건입니다. 하합은 법인이 파산하면 하합으로 분류되는데 법인 파산은 면책제도가 없습니다. 지급명령은 차 또는 차전으로 사건을 부호를 구분하는데 차는 종이로 신청한 사건이고 차전은 전자로 신청한 사건입니다. 가단은 가압류, 가처분 단독 사건이고 하합은 합의부 사건입니다. 카명은 재산명시 사건이고 타경은 부동산 등의 임의경매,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타채는 통장, 급여, 보험 등 압류추심 및 강제집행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법원 사건 번호, 부호 및 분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